이거는 메인보드 바르셔야 돼요.
메인보드를요? 얘는 지금 찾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얘가 되다 안 되다 하는 거는 저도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. 요거. 어, 두두두두둑 하네요, 추출기가.
두두두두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네. 지금 제자리로 못 갔는데 추출기가. 추출기가 뻑뻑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. 이 추출기 얘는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. 예. 아, 크다. 진짜 크네요, 추출기가. 추출기가 지금 여기서 멈춘 거예요. 얘가 여기 가야 되는데. 그래서 지금 에러가 뜬 거예요. 가야 될 시간에 못 내려가니까 시간 타임 에러가 걸려가지고 그런 거고요. 껐다가 킨다는 거는 얘가 다시 추출기로 신호를 준다는 얘기예요. 아, 이 D를 꺼야 돼요? 이제 다시 신호를 줘서 여기 내려갈 거예요. 네, 저는 이 상태에서 추출기를 뽑을 거거든요. 이게 에러예요? 고객님이 저보다 더 잘 알려가지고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네. 네, 안 뜨죠. 다시 갔으니까요. 제대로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저도 그거를 보는 거예요. 어느 타이밍에 고장이 나는지. 아우, 못 올라가네, 못 올라가. 일단 기어 모터 쪽에도 의심이 되긴 하고요. 제가 추출기에 그리스를 좀 발라볼게요. 고객님 너무 그리스가 없어가지고 얘가 굉장히 빡빡한 상태거든요. 추출기 오버홀은 한번 하셔야 돼요. 그 다 분해해서 닦아, 한번 닦아 봐야 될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은 임의 동작하라고 그리스는 발라볼게요. 버버벅 소리만 안 나면 좋-, 와, 이때 너무 힘들게 올라가네. 부드러워졌다. 아, 퍽통이 저거였구나. 아, 얘가 퍽통이 없어서 그렇지. 그랬구나. 그럼 저희 테스트 원도 좀 넣을게요.
아까보다 좀 덜한 것 같아요, 소리가.
그리스를 발랐으니까 부드럽게 해놓으니까 이제 훨씬 낫죠. 기계가 덜 힘들죠. 이제 몇 번 더 작동되면 부드러워질 거예요. 추출, 추출기 오버홀은 들어가야 됩니다. 어, 얘도 잘 짜네요, 커피는. 일단 소리만 들어도요, 정상이 아니었어요. 그 지금도 정상이 아닙니다. 지금은 조금 완화시켜 놓은 거지, 정확하게 하려면 얘를 이제 다 벗겨내고 다시 발라야 되는데, 그죠? 한 번도 에러가 없죠.
자, 이거 두 개짜리 한 번만.
네. 처음엔 두두둑 소리 안 났죠? 처음부터 났어요, 저게? 제가 안 써봐서 이 기계를. 그 쓰시는 분이 더 잘 알거든요, 변화에 대해서는.
자, 저는
아, 아니에요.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요. 내려갈 때는 확실히 소리가 없어졌어요.
네.
저게 해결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저는 구리스로 해결을 해버려요. 마음껏 써보세요. 제가 구리스 발랐잖아요. <laughs> 네, 발라봤잖아요, 저기서. 당연하죠. 이 기계가 엄청 힘든데요. 그래서 차이가 큽니다, 그리스 하나에. 그래서 제가 영상에 항상 그리스를 발라야 된다고 얘기한 이유가, 그래서 결정은 하셔도 돼요. 지금 이렇게 가져가시면 만 원이고요. 만약에 이제 브로맥을 빼서 한번 제대로 닦고 싶다고 하시면 이제 비용이 좀 나오겠죠. 얘를 가져가시고 물 새는 애를 데리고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물 새서 못 쓰시잖아요. 그런 애를 빨리 고쳐야죠. 오히려 얘는 작동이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구리스를 좀 더 발라드릴게요. 그래서 좀 쓰시고 걔를 먼저 저한테 보내주세요. 걔를 빨리 수리를 해서 걔를 제대로 해서 이제 두 개를 쓰시다가 얘가 이제 계속 에러가 날 때 가져오세요. 일단 쓸 때까지 써보시고. 이 증상이 제가 이게 강한 안 되는 거는 못 잡아요. 이거는 저도 그냥 의심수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두세 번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예 죽어버릴 때까지, 아예 작동이 안 될 때까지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아, 추출기요? 그냥 구리스만 더 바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이게 원인을 보는 거죠. 결과적으로 더 할 수는 없고, 여기서 이제 구리스 아까 조금 발라왔거든요. 더 많이 발라서 이제 써보는 거죠. 그래서 에러가 진짜 제대로 계속 나야지만이 제가 잡아드릴 수가 있어요. 얘요? 뜯을 이유가 없죠. 되니까요. 뜯어도 이거는 사기예요. 뜯으면 안 됐을 때 뜯어야 되는 건데, 지금은 제가 생각한 게 맞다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. 추출기가 제자리를 못 가는 거예요. 빠지면서. 그 이거 뜯으면은 괜히 이제 뜯는 비용만 십만 원 내야 되는 거죠. 마음껏 써보셔도 돼요.
다행이네요.
네, 다행이에요. <laughs> 두 잔만 더 뽑아보시죠. 마지막으로.
고객님이 테스트를 하고 가신 겁니다. <laughs> 네, 저는
이거는 메인보드 갈으셔야 돼요.
메인보드를요?
메인보드 갈아야 돼요.
그러니까 저, 저희가 항상 제 전화 오면요, 수리하는데 얼마요를 물어봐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지 않고는, 저도 지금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이요 그러면 그냥 오시잖아요. 제가 열어서 쇼만 해도 돼요. 그럼 충분히 하셨나요? 그럼 일단은 그리스를 좀 더 발라드릴게요. 근데 이거는 임의 개조를 하네요, 누가?
근데 이거는 네.
얘, 얘네가 자체적으로요? 아, 이거 완전히 허-, 허접한데, 이건 진짜 확장이 아니고 그냥 뚫어놓은 준 건데요? 다이 수준인데? 네, 요거는 저희가 청소 비용 때문에 만 원. 어, 제가 드릴게요. 아, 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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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요 물도 비워드릴게요. 끝.